트럼프 오피셜 밈코인이 국내 최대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됐습니다. 밈코인 치고 업비트 상장이 굉장히 빨리 된 편이죠. 비교적 말이죠. 코인원 빗썸에 트럼프 코인이 상장된 지 한참 뒤에 상장이 된 거긴 하지만 업비트의 규모와 상징성에 비추어 보면 밈코인이 이렇게 한 달 만에 업비트에 상장이 됐다는 건 대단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도 역시 업비트 상장으로 인해 가격이 급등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재미있는 건 이게 업비트 상장이다 하고 소식이 들려와서 급등한 게 아니라 주로 바이낸스 상장 소식 같은 때 나오는 가격 반응이죠. 업비트 상장 소식 자체는 가격이 별 반응을 안 보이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다가 막상 상장이 되고 업비트 자체 거래량으로만으로 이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한국 원화 거래량이 대단하고 업비트 거래량이 대단한 거죠. 스테이블 코인 제외하고 법정화폐 거래량에서 한국 원화 거래량이 세계 1, 2위를 다투잖아요. 분기별 1위도 많이 차지했고요. 물론 전 세계 거래소의 기본 거래쌍인 미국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제외하고 말하는 겁니다. 미국 달러 스테이블 코인 제외 법정화폐 거래량에서 원화 거래량이 전 세계 다른 법정화폐를 제치고 1, 2위를 다투죠. 코인마켓캡의 업비트 순위를 보면 세계 거래소 순위 5위에 랭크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거의 미국인이 사용하는 코인베이스가 3위고요. 업비트는 순수 한국인만 쓰고 원화로만 거래되는데 전 세계 5위나 하니까 대단한 거죠. 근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니, 업비트 상장되면 가격 오르는데 그럼 업비트 말고 다른 데서 미리 사면 되는 거 아니야 하고 말이죠. 물론 무조건적인 가격 상승은 장담할 수 없지만 소위 상장빔이라고 상장빔, 여태까지 흔히 봐왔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장빔을 노리는 사람이라면 그냥 업비트 상장되기 전에 다른 거래소에서 미리 사면 되잖아요. 근데 이 뻔한 업비트에서의 가두리 상장빔 현상이 매번 나오는 건 상장빔을 노리는 사람은 많은데 업비트에서죠. 막상 다른 거래소까지 가서 미리 사는 사람은 별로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거래소로 스테이블 코인, 테더나 USDC 등의 코인을 옮겨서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는 정도의 약간의 지식을 습득하고 있으면 좋겠죠. 물론 이렇게 상장빔을 노릴 때만이 아니고 암호화폐라는 게 원래 한 거래소에 묶어 놓으라고 만들어진 게 아니잖아요. 태생이 자유롭게 옮겨 다니는 게 태생이고 또 그래서 한 특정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대부분 나오는 코인은 문제가 되기도 하고요.
보통 밈코인 등이 해외 거래소에 먼저 상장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밈코인이 탈중앙화 거래소에 상장돼서, 이건 상장이라고 말은 하지만 그냥 프로젝트 팀이 알아서 리스팅, 상장을 하는 거예요. 자기들 프로젝트 코인에 더해서 이더리움 같이 거래쌍을 더해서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유동성을 그냥 셀프 추가하는 거죠. 그러면 그 거래쌍으로 다른 사람들이 거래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제 이 퍼포먼스를 바탕으로 가격이죠. 제일 먼저 상장되는 나름 업계에서 입지가 있다는 거래소들이 엘뱅크, MEXC 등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밈코인은 여기까지만 상장돼도 잘 되는 거지만요. 여기서 더 못 가고 더 이제 그치고요. 여기서 더 치고 올라오는 대단한 밈코인들이 이제 게이트.io, HTX, 예전 후오비 거래소죠. 이렇게까지 더 가고요. 여기에 더해 쿠코인, 바이비트까지 가면 정말 대단한 유망한 밈코인인 거죠. 그러다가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까지 가면 가격이 급등합니다. 근데 한국은 이제 이 바이낸스까지 뚫고 그 다음에 업비트에 상장이 되죠. 이게 뭐 나쁜 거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만큼 투자자 보호에 철저한 거니까요. 하지만 밈코인을 업비트 전에 사고 싶다면 요즘은 빗썸과 코인원 등이 이제 부지런히 유망 밈코인 상장에 나서고 있지만요. 그보다 더 전에 사고 싶다면 해외 거래소 이용을 배워두면 좋겠죠. 근데 이게 소위 말하는 입지가 있다는 엘뱅크, MEXC 등의 상장이 되어도 여전히 이 밈코인이 애기예요. 여전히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rug pull이라고 하죠. 프로젝트 팀이 다 해먹고 도망가는 그런 경우를 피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 엘뱅크, MEXC 상장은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일어나는 가장 흔한 rug pull을 보호해주는 일종의 한 층의 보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투자자들은 투자자의 여기 MEXC 상장된 코인, 엘뱅크 상장된 코인에 굉장히 유의하셔야 하고요. 리스크가 큽니다. 저희 제휴 밈코인 소개해드리는 거 있죠. 아직 presale 기간이 남은 게 솔락시 있고 또 지난주에 소개해드린 비트코인 불도 있죠. 아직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여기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이 코인들은 아직 그 어떤 거래소에도 상장되기 전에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presale이라고 해서 거래소 상장 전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가 이루어지죠. 물론 저희도 제휴가 들어와서 소개해드리는 거 가격 상승을 절대 보장해드리고 그런 게 아니고요. 저희 채널에서 소개해드리는 presale의 장점이라면 그 어떤 거래소에도 상장되기 이전에 소개해드리는 바로 그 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솔락시와 비트코인 불에 대한 자세한 영상은 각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구매 링크는 역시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단계별 구매 방법까지는 저희가 매번 영상에서 포함하기는 어려워요. 영상 길이상 이것도 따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식을 바로바로 알림 받아보고 싶으시면은 텔레그램 채널 크립토 유스 코리아 오피셜과 소통방 크립토 유스 코리아 오피셜 텔레그램 그룹에 들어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크립토 유스 코리아의 줄리안이었습니다.